내적으로도 뭐 초반부터 시작해서 중후반 넘어가는 단계까지의 운영 능력도 상당히 좋거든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대됩니다. 김태영 선수와 염보성 선수의 매치입니다. 신풍운 경기 가보도록 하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은 김태영 선수의 진영은 일곱 시고요. 염보성 선수를 잡기 위해 나온 김태영입니다. 다섯 시가 빨간색 테란 염보성 현재 이 연승 중이에요. 자, 김태영 해설님, 개인적으로 온게임 내에서 그 스타리 갈 때 어, 가장 좋아했던 종족전과 가장 조금 아 이건 조금 그래 이랬던 종족전이 어떤 경기들이었습니까?
아, 네, 저는 뭐 그, 네, 제제제제제제 경기도 해봤고, 예, 뭐 과거에 진짜 뭐 열두 시간 방송도 해보고, 예, 뭐 별의별 거 다 해봤기 때문에 어떤 종족전이든 상관없습니다.
예. 아, 그렇죠.
네. 아, 테테전 재밌죠.
아, 맞습니다.
예, 아, 그럼요. 그, 어, 초반 그 심리전부터 시작해서 특히나 그 장기전에서의 어떤 운영 능력, 예.
예. 아, 그렇죠.
동족전이 어렵거든요. 특히나 이 테란이 어렵잖아요, 사실. 손 많이 타고. 예. 그 테테전이 가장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뭐 정말로 그 예전에 어, 어, 임요환 선수와 최연성 선수 소원스타리그였었죠.
아, 그건 재밌었죠.
에, 네 번째 경기 레퀴엠에서 임요환 선수가 바이오닉을 쓰면서 이겼던.
예.
야,
어. 그러니까 그 그렇게 이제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 경기가 재밌긴 해요. 네. 좀 말씀 좀 하시죠.
아, 맞습니다. 예, 그렇죠.
네.
어, 뭐 사실 그 김태영 선수도 굉장히 교과서 같은 테란이거든요. 운영 잘해요.
아,
잘하기 때문에 두 선수가 어떤 머리 싸움을 하느냐, 이것도 하나의 좀 볼거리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네. 어, 뭐 지금 그, 어, 일단 뭐 빌드도 비슷하네요.
네. 아, 그렇죠. 자, 어쨌든 뭐 염보성 선수 이 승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분위기는 염보성 선수 좋지만 김태영 선수가 충분히 끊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
네. 음, 아, 그럼요.
맞습니다. 자, 지금 한 개 올라가고 있는데요, 지금.
아, 그래서 그런지 그 테테전이 어, 교과서적이다 보니까 우리 그 교과서 보면 자잖아요. 뭐 그렇게 자는 경우도 많고, 예.
아, 그쵸, 맞습니다.
꼭 그 수업 시간에 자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아, 예, 그쵸. 교과서 보다가 지금 저는 뭐 물론 근데 이걸 또 재밌게 보는 사람도 태태도 재밌죠.
예. 네. 아, 아니, 교, 교과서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매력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교과서만 보고, 예, 수업 시간에, 어, 그러니까 뭐 특별히 이제 학원 다니거나 이제 보충 수업 안 하고, 어, 그 교과 수업만 들어도 좋은 대학 갈 수 있다라는 분들도 계세요.
예. 예. 아, 예. 아, 그렇죠. 아, 진짜 좋은 대학교 가신 분들은 거의 다 그러죠.
어, 저는, 저는 이해를 못했지만, 예, 그런 분들도 계시고, 아니, 취향이에요.
아, 맞습니다. 예.
스타일이.
아, 그렇죠.
예.
아, 맞다. 아까 소원사리가 아니라 에버였어요. 아, 소원 때는 오영정 선수와 붙었었죠. 임면 선수가.
네, 그렇습니다.
예, 뭐 교과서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 태태전 굉장히 좋아하시고, 예.
아, 그럼요. 아, 여러분 좀 이해해 주세요. 뭐 산으로 갈 수도 있죠.
아, 맞습니다.
뭐 어떡합니까?
네.
태태전 지금 몇 경기인데.
그렇죠. 자, 어떤 시청자분이 그 자기가 조폭인데 한번 만날 수 있냐 이런 그 채팅을 치시네요.
네. 뭐 이런 분들 있잖아요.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네.
네, 이런 분들은 태태전 재밌죠.
아, 그렇죠.
네.
그 아까 시청자분 조폭 한 분이 계신데 김태형 선수 팬이라고 만나고 싶다고 하시네요. 채팅창에서. <laughs> 예, 밥 사드리고 싶다고. 예, 그 조폭 분인데 어떻게 약속 잡을까요?
어. 밥사, 네, 밥사 드리면서 <laughs> 저기 급전해 주신다 그러는 거 아닐까요?
네. 아니야, 아니, 아니 오프라인 때 오신다고 그러는데요?
<laughs> 아, 소닉 데리고 나가도 되나요?
아니야. <laughs>
<laughs> 소닉 데리고 나갈게요.
아니, 아니 저 말고 김태형 해설님이요.
아, 그러니까 소닉을 데리고 나가겠다고요.
네. 아, 야, 감사합니다.
어.
자, 어쨌든 자, 벌써 두 개.
아니, 저, 저도 저 뭐, 그, 밥 먹을 때 깍두기 되게 좋아하고.
네.
아, 이거 죄송합니다. 아, 이러면 안 된다. 아, 죄송합니다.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어, 제가 그, 죄송합니다. 저 행방불명 될 수도 있어서.
아니, 갑자기, 아니 갑자기, 아니 갑자기 그 드립을 왜? 아니.
저 화면 좀 가려주세요. 저 그 김캐리 아닙니다. 네.
자, 어쨌든 벌처들이 아, 자, 출발을 하고 있는 김태형이에요.
저, 예, 김태형 해설 아닙니다.
지금 김태형 선수. 자, 오, vulture 두 개밖에 없어요. 이럴 때 기회죠. 자, vulture 컨트롤. 김태형.
어, 좋은데요?
아, 그렇죠, 그렇죠. 컨트롤.
아,
오, 김태형 선수. 오, 굉장히 좋죠.
야, 이거 염보 선수. 아니, 왜 괴롭히다 말아요?
네.
예, 뭐, 벌초의 피가 좀, 야, 뭐 이런 느낌이에요.
어, 네, 없었기 때문에 빼는 것 같습니다.
지금 빼는 느낌은 얼떨결에 갔다가, 어, 대박인데, 그러니까 본인이 정신 못 차리다가, 자, 그래도, 어, 레이스 커요, 그래도.
네. 아, 그렇죠. 예, 예. 이제 레이스항이 나왔죠. 자, 레이스항이 더 뽑고 있는 염보성. 아직 armory가 완성이 안 됐습니다.
예.
예.
자, 깜짝 놀랐던 염보 선수 입장에서 본다면 이건 기회죠.
네네.
자, 레이스 한기로 견제를 하고 있으며 염보성.
네. 아, 방금은 vulture가 좀 더 흔들었어야 되는데 어쨌든 그 재미를 봤지만 그에 못지않게 어, 레이스로 지금 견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자, armory 짓는, 야, barrack으로 또 가렸어요. 클릭하기 힘들게.
어, 잡았고요, 두 개.
어, 이거 진짜 클릭하기 힘든데요, armory. 자, 지금 이거는 와, 옵저버로 보고 있는데도 armory 이거 클릭하기 힘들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병력 갑니다. 김태영.
자, 이거 투, 투 탱크에다가 레이스 한 개까지 있기 때문에 아, 요거는 좀 무리해요.
아, 투탱크예요. 아, 김태영 무리예요.
무리해요. 김태형 무리해요. 왜 이러나요?
아, 무리예요. 마인, 근데 마인이 한번 터져주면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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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아, 와.
아, 막혔어요. 순식간에.
근데, 근데 같이 터졌어요.
네, 막혔습니다.
아, 나름 센스 있는 플레이를 선보이려고 barrack으로 탱크 내려오는 거 맞고 패기 있게 한번 나갔는데 아, 조금 막혔습니다.
아, 네, 네. 기, 아, 이건 염보성 선수의 레이스들이 아, 많아요.
아, 이거 일꾼 피해가 이게 레이스가 은근히 지금 재미 보고 있습니다.
예, 이거는 은근히, 그쵸. 은근히가 아니라 지금 킬수 팔 킬이에요.
와, 세 개? 예.
아, 염보성 기가 막힙니다, 진짜.
어, 또 탱크가 나왔어요. 골리앗이 필요한데.
아, 염보성 선수 잘하는데요, 진짜.
야.
감미 이러면서 가요, 염보성. 자리 잡죠, 지금.
자, 저거 오던 거.
아, 빈틈 안 줘요, 염보성.
아이고. 염보 선수가 학교 때 공부를 더 잘했나 본데요.
아, 그렇죠. 진짜 교과서를 많이 읽은 듯한 느낌이에요.
네. 교과서에 모든 답이 있다라는 거죠.
아, 그렇죠. 좋은 대학교 가신 분들은 교과서만 봤다 이러면 하지 않습니까?
네. 자, 어찌됐든 김태형 선수가 좀 많이 휘둘리긴 했는데, 예, 아직 상황 끝난 거 아니고요.
네.
어, 염보 선수가 오늘 여러 가지를 보여주네요.
네네.
어, 어떤 그 정석적이지만 단단하고 후반 잘하고 초반에 어떤 그 찌르는 모습, 거기에다가 위기관리 능력.
네. 그렇죠.
예, 오늘 그 모습에서 위기가 살짝 찾아오긴 했습니다만 그걸 극복해내는 모습까지.
맞습니다. 아, 포패까지 지금
네, 저희가 그 소닉 프로리그를 진행하면서 그날그날 스타 플레이어가 탄생하고 있잖아요.
엠브이피에 탄생하고 있죠.
예, 실시간 검색을 또 찍어내는, 예, 그런 선수들이 탄생하고 있는데 오늘은 염보성 날입니다.
네.
지금까지는 말이죠.
그렇죠. 염보성 선수 지금 실검에 아, 올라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만큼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염보성 선수. 염보성 선수 프로필이 굉장히 잘생기게 나왔거든요.
네.
네이버 프로필이.
아까 그분 괜찮겠죠? 예.
아니, 아까 긴말 하나 더 하는데 안 읽어드리고 있었습니다.
어, 그,
읽어드리면 오늘 염보, 아니, 그, 예, 김태형 해설님이 오늘 방송 제대로 못할 것 같아서, 어, 한마디 하셨거든요.
제 연락처 같은 거 가르쳐 주시면 안 됩니다.
긴말로. 근데 제가 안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그 깍두기 얘기하셨을 때. <laughs> 아니, 갑자기 그 깍두기 얘기는 왜 하시냐고 하더라고요, 그분이. <laughs> 예, 분위기 좋은데. <laughs> 아유, 자, 저는 안 나가면.
아, 저 순간, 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저 순간 생명의 위협을 지금 느껴가지고, 예, 오.
<laughs> 예. 아, 그러니까 재밌게 하려고 그랬던 거죠. 예. 아, 근데 여기서 와요, 지금. 아, 많아요, 탱크. 이거 싸우면 안 돼요, 김태형은. 아. 예.
아, 순간 멍하네요, 머리가. 네.
그, 오프라인 조지명식 때 오신다고 하시네요. 아까 그분이. 예, 김태형 설님하고 밥 먹고 싶다, 이런 말씀 하셨습니다, 아까.
어, 조지명 씨 때는 저는 그냥 집에서 쉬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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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셔야죠.
네. 아, 저는 그 중계 더 하고 싶거든요, 아직은.
아, 아니, 아니, 근데, 아니, 왜요, 뭐, 아니, 왜요?
네.
왜 그러세요?
아, 그냥요. <laughs>
<laughs> 아, 오프라인 계속 오실 것 같은데요, 김태형 설님 없으면.
예.
자, 어쨌든 염보 선수가 이렇게 쪼여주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김태형에게는, 아, 압박이에요.
네, 거기에다가 지금 이 라인 자체는 어, starport 자체도 원래 또 염보 선수가 빨라서 지금 그 구성을 보시면 조합이 레이스도 나와 있고, 그러니까 저렇게 막혀있는 상황에서는 앞서서도 보셨지만 dropship에, dropship을 써야 되는데 결국 dropship도 지금 사용하기 힘든 상황이거든요.
예. 네. 네. 아, 맞습니다. 자, 지금 탱크들이 뭐, 예, 이렇게 염보성 선수 이번에 또 삼승 했다, 뭐 이런 생각을 또 마음속으로 하고 있을 수도 있지만 끝까지 긴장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태태전이거든요. 자, 염보성 선수. 자, 뭐 지금 시청자분들이, 예, 예, 갑보성, 갑보성 막 이러고 난리가 났어요, 지금.
갑보성이라고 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와, 근데 진짜 이 염보 선수는
자, 탱크들 벌써 또 가고 이동하고 있어요.
예,
와, 이게 강력한 이런 그 쪼이기가 들어오면 김태형 선수 입장에서는, 야, 머릿속, 예, 말씀하셔야 됩니다.
그, 예, 이, 이름 좀 잘 하세요.
예, 김태형 선수죠. 김태형 선수.
김태, 김태영.
예.
네.
아, 아이스백까지 끌고 나가는데 이거 못 들으면, 아, 강력한 쪼이기예요, 지금 염보성은.
와, 근데 이게, 아, 벌, 그 탱크 라인이 너무 넓어서 골리앗 이러면 이거 레이스에 정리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 못 들었어요.
자, 못 들어요.
못 들었어요.
에스브이피에도 많이 봤죠, 지금.
절망적입니다. 이게 지상 유닛에 보통은 비슷하게 출발하면 일꾼동만 하면 이게 뚫려야 정상인데 지금 그런 힘에서조차 밀려버렸고, 이 아홉 시는 뭐죠?
네. 맞습니다. 자, 아홉 시는 지금 벌처들이죠.
네,
저번 그 팔 차 아이템 베스타리그 때 김태형 선수가 어, 여자친구의 이름으로 누리가 보고 있다 뭐 이런 아이디어로 들어왔다가 어, 지지를 치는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 굉장히 그 우울했었던, 예, 뭐 그런 그 아이템베이 오프라인 리그가 생각이 나는데, 아, 오늘도 염보성 선수를 만나서 굉장히 힘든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세 시 멀티까지 아, 절대 서두르지 않고, 예, 확실히 이기는 싸움만을 잘 보여주고 있죠.
예. 염보성 침착해요, 엄청. 네.
이게 같은 팩토리에서 탱크 뽑기도 바쁜데 저 레이스가 부담스러워서 골리앗 안 갈, 아, 그 안 뽑을 수도 없고 dropship은 꿈도 못 꾸고요.
아, 그렇죠.
아, 이거 뭐 어떻게 뚫습니까 이거를?
야, 정말 그 김태영 선수 머릿속으로 barrack 깨집니다.
아, 배너 시야보다 안 돼요. 시야보다 안 돼요.
아,
이러면 시야 싸움에서 탱크 라인 싸움은 시야 싸움이거든요.
맞습니다.
자, 우리 그 수학의 정석, 계산된 사거리.
예, 예, 염보 선수 잘하거든요.
예. 예, 염보 선수 이런 거 보여줘야죠. 지금 또 보여주네요.
아, 보여줍니다.
야,
보여줍니다. 스캔 뿌리고요. 스캔 싸움이죠. 레이스 좀 움직여줘야죠. 자, 이거 그래도 김태영 뚫어보려고 그러는데요, 지금.
네, 마지 못해서 지금 와, 라인이 예, 너무 이렇게 완전히 둘러치고 있죠.
아, 라인 형성이 너무 좋아요. 야, 이렇게 둘러치고 있으면 사실 뚫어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너무 넓게 돼 있어요. 병이 압도적으로 많지 않은 이상.
아, 다시 한번 이 차.
자, 이 차 갑니다. 이 차, 이 차인데요. 에스씨브이 그래도 잘 달라붙고 있습니다, 지금. 자, 에스씨브이 거의 다 나왔어요, 지금.
자, 염보 선수 레이스 컨트롤.
예, 예, 레이스들이 가만히 있습니다. 어, 그래도 탱크들 라인을 뚫어내고 있는 염보성, 아, 아, 김태형.
어, 그래도 후속 병력이 지금 엄청나게 오고 있거든요.
아, 아, 이제는 마무리하려고 오네요. 예, 이거는 게임 끝나는 분위기예요.
야, 예, 이걸 뚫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걸 다 걸었는데, 아!
뚫어냈다더라도. 네. 아, 사카라이어 마인! 안 터졌어요, 안 터졌어요.
뭐라고요?
<laughs> 마인이요. <laughs> 예, 맞습니다.
한국말 한 거죠? 예.
아, 이거 경기 끝나는 분위기죠?
아, 역시 어떤 그 기량의 차이가 염보 선수가 완벽히 자신을 찾았고요.
예. 그렇죠.
자, 염보 선수 오늘 그 실검 일 한번 가야 되겠는데요.
맞습니다. 염보성 선수 이미 네이버에서 실검 염보성을 검색하고 있을 거예요, 시청자들은.
예. 무슨 저는 외계어인 줄 알았어요. 예.
<laughs> 아, 저 아까 그 시청자분 있죠?
예.
예, 번호 알려달라 했는데 안 알려줄려 했었거든요, 김창희 설님. 근데 저 끝나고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궁금해하셨던 분.
예, 정말 어차피 휴대폰 바꾸면 되니까
<laughs> 내일 안 오실 거죠?
안 감, 안 옵니다.
<laughs> 아니, 아까 그 얘기를 왜 하세요? 아니, 밥 먹는데.
아니 뭐, 아니 저, 아니 정말로 좋아하는데 어쩌, 어떡합니까?
아니, 그냥 밥 먹는데 그냥, 그냥 고기 뭐 이런 거 좋아한다 이러면 되지. 진짜 이 반찬 솔직히 누가, 아니, 뭐 좋아하세요 이랬을 때 전 깍두기 좋아 이렇게 말하는 사람 없잖아요.
전 좋아하는데요.
<laughs> 자, 어쨌든 아, 김태형 못 들어요.
네. 이거 못 들면 못 해줘.
<laughs>
자, 아무튼 그, 야, 이게 참 염보 선수 가차없네.
네.
지금 확장을 이게 이미 이거는 진짜 뭘 해도 되는 상황인데, 와, 그냥 상대를, 예, 그냥 던지게 만드네, 던지게.
아, 멀티 차이가 두 개나 나요. 아, 한 번 더 뚫어보세요, 김태영.
스스로 포기하게끔.
예, 맞습니다. 말라 죽게 하는 이 염보성 선수의 스타일, 이거는 다음 선수 누가 나오든 이렇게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와.
똑같이. 아, 많아요. 들어가도 되는데 안 들어가고 있거든요, 염보성.
아, 오히려 각 잡다가, 자,
예, 예. 에스유 두 마리가 본진으로 가네요. 마지막 본진. 본진 땅이라도 한번 밟아먹고 싶다 이런 거죠, 지금.
지금 몇 번째 시, 지금 한 세 번째죠, 시도하는 게.
예. 맞습니다.
와, 밀면 또 그 이상의 병력이 물밀듯이 내려오고 더 이상은 버틸 수가 없네요.
예. 치즈!
체제.
야, 염보성이 아, 삼 킬을 해야 됩니다. 염보성.
오늘 그 염보성 선수가 정말 테테전에 왜 내가 그렇게 강력했는지를, 예, 오늘 아낌없이 보여줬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렇죠.
이 선수는 테테전 열두 시간 해도 되는 선수입니다. 그 정도로, 예, 전혀 그 장기전 했다고 해서 떨어지는 법 없-, 없어요, 기량이.
맞습니다. 예. 네, 그렇죠. 그만큼 잘했습니다. 자, 김태희 설님 그 하나 영상 그 요청 들어왔는데 아까 그 보여드려도 됩니까? 시청자분들한테? 그, 그 아까 얘기했던 거요. 그 이게 그 아, 안 나오네. 자, 여러분, 제가 이거 진짜 보여드리면은 김태희 설님 내일 안 나오실 수도 있어요. 자, 우선 이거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프로토스가 뭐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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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우선 물어볼게요. 김태희 선생님 보여드려, 보여줘도 됩니까? 아니, 만약 보여주지 말라면 안 보여드리겠습니다.
맘대로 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뭐 포지 더블 렉이냐 터블, 어, 더블 렉, 예, 포지냐, 아, 프로토스가 어쨌든 저그는 현재 단계에서는 가난한 상황으로 진행이 되는 거고요. 예, 반대로 진영화 선수 부유하게 가는 겁니다.
네, 지금 마린은 상당히 뒤쪽까지 있었습니다. 고쳐야 돼요.
네,
한국은.
어, 예, 예.
다급했죠 지금.
네.
예, 예. 센터 짓던 에스씨비가 재빨리 와갖고 어, supply depot 수리하는데 투입된 거 정말 좋은
이거 뚫리면 안 되고요.
네, 어, 무너뜨리면 어떻게 하죠?
판단이었고요.
<laughs> 아니, 이거 근데 잘못 들린 것 같은데, 맞죠? 이거 김태희 선생님이 이렇게 말할 일이 없죠, 방송에서 진짜.
supply depot 수리하는데 투입된 거 정말 좋은 판단이었고요.
이거 뚫리면 안 되고요.
네, 어, 무너뜨리면 어떻게 하죠?
안 되는 정도가 아니라 끝나는 거죠.
어, 저, 저, 네.
이거 뚫리.
<laughs> 아니, 이거 제가 볼 때는 안 돼, 김태희 선생님 이거 일부러.
아, 저는
이러면 이제
예.
욕도 못하는
프로토스가 뭐
아, 그쵸, 그쵸.
사람이에요. 예.
포지 더블 넥이냐 터블 어, 더블 넥 예, 포지냐 아, 그 포지냐 따라서.
빨리 꺼주세요.